인민대중 제일주의를 우리 국가의 공고한 정치 풍토, 국풍으로 되게 하자.
자력갱생과 과학기술의 힘으로 사회주의 경제건설을 힘있게 다그치자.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삼 차 전원의 사상을 깊이 새기고 금속공업 부문에서는 상반년 기간 이룩된 경험들을 분석 총화하고 교훈을 찾으면서 청진군의 전열에서 계속 힘차게 내달리고 있습니다.
금속공업성의 종합된 자료에 의하면 상반년 기간 금속공업 부문에서는 대중적 기술혁신운동을 활발히 전개해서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철강재 생산을 장성시켰습니다.
국가적인 자력갱생, 계획적인 자력갱생, 과학적인 자력갱생, 바로 이것을 우리 사업의 기본 정자로 핵으로 틀어지고 나갔기 때문에 현 조건에서 일련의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봅니다.
과학기술과 생산의 일체화가 지난 시기와 달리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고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을 국산화의 원칙에서 우리 힘으로 개척하자, 이것만이 우리 출로이다, 이런 관점과 입장을 가지고 과학기술의 힘에 의해서 활발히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한 개 단위에서 이룩한 과학기술 성과들이 그 단위에 국한돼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금속 공장들이 널리 도입되고 성적인 범위에서 서로 도와주고 따라 앞서기, 따라 배우기, 경험 교환 운동들이 지난 시기에 비해서 매우 활발히 벌어지고 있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고 찾아볼 수 있습니다.
김책제철연합기업소에서는 현대 과학기술의 요구에 부합되는 과학적인 자력갱생을 주선으로 틀어쥐고 철강재 생산을 힘있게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김철노동계급 앞에는 도달해야 할 전투 목표들이 무수히 놓여있지만 이들은 상반년도에 쌓은 경험에서 교훈을 찾고 당면하게는 설비관리, 기술관리를 개선해서 현존 설비들의 가동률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전국의 근로자들에게 호소문을 보낸 황해제철연합기업소 일꾼들과 노동계급도 하루하루의 실적을 당과 인민 앞에 총화받는 심정으로 상반년의 여섯 달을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올해도 우린 너기술 관리에 기본 힘을 넣었습니다. 특히는 산소양과 질에 따르는 너조업 방법에 최대의 힘을 넣었습니다. 이에 맞게 을레와 보일러, 발전기와 재진 이런 모든 선행 공정, 연강 공정도 모두 이 너조업 방법에 따라 진행되도록 조직사업을 따라 세웠습니다.
중량열의 질 보장 문제입니다. 이 질을 보장하자니까 제일 걸렸던 게 착공기 드릴인데 이걸 이번에 우리 직장 기술 역량으로 자체로 해결했습니다.
교대별, 작업반별 따라 앞서기, 따라 배우기, 경험 교환 운동을 활발히 벌리면서 철강재 증산투쟁을 힘있게 벌려온 이곳 노동계급은 하반년의 첫 시작도 잘 돼서 경제건설의 천이백십일 거지를 지켜선 무거운 책임과 본분을 다해갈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한편 천리마 제강연합기업소에서는 전세대들의 자랑스러운 전통을 꿋꿋이 계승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곳 노동계급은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라는 집단주의 정신을 안고 서로 연대하고 경쟁하면서 철강재 증산의 덩음을 높이 올렸습니다.
생산에 들어설 때 보면 전달보다 조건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해야 한다는 이런 정신을 떨쳐 나서니까 용해공들 속에서 좋은 기술적 제안도 나와서 이달 생산 계획도 넘쳐 수행하였습니다.
노동자들이 기술 기능 수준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실제로 설비에 정통하려 결고 또 설비 보수를 깐지게 하고 여기서부터 일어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제철소에서 상반년 계획을 유월 중순까지 백 점 삼 퍼센트로 넘쳐 수행했습니다. 원료 배합비, 장입량에 대해서 이 기술적 여부를 지키는 것과 함께 도체 성품 취 기술을 비롯한 과학기술적 대책들을 회전로에 받아들여 가지고 생산성이 지금 보통 백이십 퍼센트로 지금 장성하고 있습니다.
상반년 사마철 생산계획을 기한전에 넘쳐 수행한 보산제철소의 경험은 회전로의 만가동을 보장하기 위한 정비보수를 예견성 있게 짜고들고 설비 관리를 기술 규정과 표준 조작법의 요구대로 해나간 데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상반년 기간 금속공업 부문의 여러 단위에서도 강철 전사들의 결의가 높은 생산 실적으로 이어지도록 하기 위한 경제조직 사업을 짜고 들었습니다. 현재 금속공업 부문에서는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삼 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을 위한 생산 정상화와 능력 확장 사업에 큰 힘을 넣는 한편 주체철 생산 체계를 기술적으로 더욱 완성하기 위한 사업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여러 단위에서 충실성 교양을 자기 실정에 맞게 실속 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교육도서 인쇄공장에서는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용도업적 단위의 한 성원이라는 긍지와 자부심을 안고 맡은 혁명과 합수행위에서 혁신을 일으켜나가도록 하는데 모를 받고 충실성 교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여러 교양 거점들을 잘 꾸리는데 선차적인 힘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참관을 조직하면서 처음에는 작업반장, 다음번에는 세포비서, 또 그 다음에는 학습 강사, 이렇게 출연자들을 정해주고 그들이 출연해서 공장에 새겨진 절수인들이 불멸업적을 해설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 시료가 매우 높았습니다. 또한 그 선동원들이 자질을 높인 사업을 정상적으로 진행하고 또 그들의 역할을 높여서 사업과 생활의 모든 공정과 기기, 말하자면 출근 시간과 작업 시간, 휴식 시간이 다 교양 시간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일할 때는 로그물을 통한 교양 사업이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풀들여 준비한 교양 자료들을 그저 한번 모임 때 전달하는 식으로 그치지 않고 예, 그걸 로그물로 만들어서 이 음향 증폭 기제를 통해서 정상적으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노래 인생의 영광과 같은 충실성 주제의 노래 가사들을 직관화도 하고 작업 시간에는 물론 휴식 시간에도 계속 울리게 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정말 모두가 좋아합니다. 이렇게 충실성 교양을 여러 가지 형식으로 진행하고 그 도수를 높여가니까 그것이 그대로 생산 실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화면이 지난 오월에 우리 병원에서 진행된 교양자료 전시회를 수록한 것입니다. 그때 백오십여 종의 일만여 점이나 되는 교양 자료들과 기재들이 기-, 전시되었는데 우리 병원에서는 단위별로 이렇게 교양 자료들과 기재들을 구비해 놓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데 큰 힘을 넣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보건부문에 새겨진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위대성 자료들을 수백여 건이나 병원 홈페이지에 적재해 놓고 모든 병원 종업원들이 그것을 망을 통해 학습하고 또 그에 대한 감상구를 망을 통해 발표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향 기재들로 당보에 실린 위대성 자료들과 전세대 보건일꾼들의 이런 기감 자료들을 정상적으로 내보내고 있는데, 아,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따로 모이지 않고도 교양 사업을 진행할 수 있어서 정말 실효가 컸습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사상교양 사업의 주된 화력을 수령에 대한 충실성 교양을 위주로 하면서 모든 대학생들을 당과 수령, 조국과 인민만을 아는 그런 사상과 신념의 강자들로 준비시키는 데 힘을 넣고 있습니다. 특히 위대한 수령께 끝없이 충실하였던 오종업 동지 수령결사 옹이정치, 하나밖에 없는 조국을 위하여 둘도 없는 목숨을 서슴없이 바친 전하의 청년 영웅들이 숭고한 정신세계를 대학생 청년들에게 깊이 심어주기 위한 교양사업을 짜고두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옥 소개시를 통한 교양사업을 자주 조직해서 천리마 대고조 시기 전형들과 대학에서 배출된 영웅들의 자랑찬 역사를 자주 들려도 주고 실험 모임도 실감 있게 진행해서 대학생들 모두를 애국 청년들로 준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사회과학원 고고학연구소의 연구사들이 황해남도 안악군 월지리 일대에서 고구려 시기의 무덤과 유물들을 또다시 발굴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오월과 유월 사이에 황해남도 안악군 월지리에 대한 발굴 사업을 심화시키는 과정에 아홉 개의 이제 무덤들을 새롭게 이제 발굴하게 되었습니다. 아홉 개의 무덤들은 다 같이 안길과 안칸으로 되어 있는데 형식은 조금씩 좀 다릅니다. 들어가는 문이 가운데 중심에 놓여 있는 것도 있고 동쪽으로 치우친 것도 있습니다. 무덤 칸들의 크기를 본다면 길이 이 점 삼 내지 삼 점 이사 미터이고 너비는 일 점 사 내지 이 점 일오 미터 정도입니다.
무덤 안칸의 천정은 전통적인 고구려식의 형식인 평행 삼각 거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덤들에서는 수백 점의 유물들이 드러났습니다. 금방울, 금보여장식, 은팔찌, 은비녀, 은가락지, 갑못들과 질그릇 조각들입니다. 금보여라는 것은 금으로 만든 칠의 장식품입니다. 금보여 장식이나 이제 은가락지 물결무늬 형상한 것은 어, 그때 당시 고구려 사람들이 높은 세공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굴된 무덤들과 거기서 드러난 유물들은 고구려의 역사와 문화를 연구하는 데서 귀중한 자료로 됩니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발생한 때로부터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 기간 세계적인 악성 비루스 감염자는 일억 팔천이백오십오만여 명, 사망자 수는 삼백구십오만 삼천이백사십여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정초부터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악성 전염병 상황이 올해에 들어와 변이 비루스들의 출현으로 더욱 악화돼가고 있습니다. 특히 델타 변이 비루스와 알파 변이 비루스와 같이 감염력이 강한 변이 비루스들의 급속한 확산은 지금 전염병 상황에 주되는 위협으로 커다란 도전으로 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변이 비루스들의 영향을 심하게 받고 있는 나라는 인디아와 영국이라고 합니다. 인디아에서는 지난 사월 말부터 오월 중순 사이에 델타 변이 비루스 전파로 해서 한 차례의 전염병 파동을 겪었다고 합니다. 이 기간 하루 감염자 수는 연일 삼십만 명 이상, 최고 사십일만여 명까지 기록됐다고 합니다. 영국에서도 국내에서 발생한 알파 변이 비루스의 영향으로 해서 올해 초에 최악의 보건 위기를 겪었고, 그 후 다소나마 안정 추이를 보이던 전염병 형세가 오월 이후에는 델타 변이 비루스 확산으로 또다시 위험 단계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 나라 보건 전문가들은 델타 변이 비루스가 단기간 내에 전국을 휩쓸면서 대유행 전염병의 새로운 파동을 몰아왔다고 평했습니다. 지금 이 나라에서는 새로 등록되는 감염자의 대다수가 델타 변이 비루스에 감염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십팔 일 하루 동안에는 이만 이천여 명이 감염자로 등록돼서 일월 삼십일 일에 최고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델타 변이 비루스의 급속한 전파에 대처해서 영국 정부는 현재 실시되고 있는 방역 조치들을 칠월 중순까지 계속 강화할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음, 불가리아에서 변이 비루스 감염자들이 늘어나면서 전염병 형세가 심각하게 번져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라 보건당국은 델타 변이 비루스가 국내에서 전파되는 주되는 비루스로 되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감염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타이에서 최근에 들어와 감염자 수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라에서는 사월 초까지만 해도 삼만 명 미만이었던 총 감염자 수가 현재 이십오만여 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방글라데시에서도 감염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 이십팔 일 하루 동안에만도 팔천삼백육십여 명이 감염돼서 전염병 발생 이래 최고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나라의 전염병 전파 속도는 유월 초와 비교해 볼 때 세 배 이상이나 빨라졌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국 런던의 어느 한 철도역에서 이십팔 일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역 근처에 있던 구름다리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화재로 주변 상공이 고문 연기에 휩싸이고 주변에 있던 건물들과 여러 대의 자동차가 불탔다고 합니다. 화재 원인은 현재 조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다음, 어느 한 나라의 연구사들이 자체 세척 능력을 가진 천을 개발했습니다. 이 천에는 티탄, 철, 석, 니켈, 알루미니움, 크롬을 비롯한 여러 가지 금속 산화물들로 이루어진 특수한 안료가 부착돼 있다고 합니다. 이 안료가 부착된 천은 햇빛을 쪼이거나 비에 젖으면 반응을 일으키면서 천에 묻은 불순물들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연구사들은 이 천을 운동복이나 작업복, 식탁복, 차 내부 장식용 천 등으로 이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반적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평안북도를 위주로 여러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렸습니다. 특히 대홍단과 금강에서는 오후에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내렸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이십육 도로서 평년보다 이 도 낮았습니다. 오늘 밤은 서해안 중부 이북의 대부분 지역과 자강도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대체로 흐려서 동해안 지역과 황해북도, 량강도에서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칠월 일일 목요일, 음력으로 오월 스물이틀입니다. 내일 북부 내륙지역과 함경북도, 라선지에서 때때로 비가 내리겠고 평안북도, 함경남도와 평안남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비가 내리다가 흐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과 내일 아침 사이에 평안남북도와 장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우레를 동반한 강한 소낙비가 내리면서 폭우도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그러므로 농업과 전력, 도시경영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는 이 폭우와 소낙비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사전 대책을 철저히 세워주기 바랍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점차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이십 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이십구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미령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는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오후까지 때때로 비와 소낙비가 내리다가 흐리겠습니다. 청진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흐려서 새벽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산시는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점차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 한때 비가 내리다가 흐리겠습니다. 평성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점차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전부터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전부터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전부터 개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칠 도 정도겠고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토산지방으로서 삼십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다음은 바다 날씨입니다. 조선동에서 내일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는 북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내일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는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칠월 십오일까지 예견되는 지자기 폭풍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료에 의하면 지금 물리학적 요인에 따라 사일과 십이일, 십삼일에 지자기권의 섭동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날들에 고혈압과 협심증, 심장기능 부전을 비롯한 순환기질병 환자들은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돌려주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칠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일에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으로 동해안의 여러 지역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삼일과 사일에는 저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 이남을 위주로 전반적 지역에서 비가 내리겠고, 특히 황해 남북도와 강원도의 일부 지역, 개성시에서 폭우를 동반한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중부 이남의 여러 지역에서는 센 바람이 불 것이 예견됩니다. 그러므로 농업과 건설, 전력공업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는 폭우와 많은 비, 센 바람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사전대책을 세워주기 바랍니다. 특히 인명피해가 나지 않도록 위험계서들을 빠짐없이 찾아서 대책을 세우며 수로들과 물빼기 도랑들에 대한 정비 보강을 잘하고 철길과 도로들에 대한 안전대책을 철저히 세워주기 바랍니다. 이 기간에 전국 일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약간 높겠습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